있는 암웨이 사업 설명 수익구조편입니다. 저는 행복한 나여사입니다. 지난주 유통구조를 통해서 캐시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. 그런데 그 다음, 그래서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고, 다음 동영상 빨리 올려라! 게으른 거 아니냐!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암웨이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는지, 어떤 수익 구조를 가졌는지 수익구조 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셔야 될 것은 암웨이는 가입 금액이 없습니다. 의무 사용 금액도 없습니다. 정확히 기억하셔야 돼요. 이것을 통해서 다단계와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을 구별할 수 있으니까요. 꼭 기억하시고요. 지금 수익구조에서 하시는 것, 하는 것은 이십만 피브이 이상이라고 썼다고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. 지금 주무시는 분 일어나셔가지고요. 똑바로 들으셔야 해요. 이십만 원씩 쓰라는 이야기가 아니라요. 이십만 피브이씩 썼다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야지 수익 구조를 설명하기 편하니까요. 모두 다 이십만 피브이씩 일단은 써볼게요. 저에게 이 사업, 마트 바꾸는 것이야, 그리고 구매 습관을 바꾸는 것이야 라고 설명해 주신, 소개해 주신 분을요, 스폰서라고 하고요. 스폰서로부터 제품을 전달받고 이 제품 브랜드 체인지를 하고 나서 너무 감동이 있어서 A와 B에게 전달한 제가 있습니다. 이렇게 봤을 때 누가 가장 많은 수익을 거둘 것 같으세요? 대부분의 생각은 요 에스에스, 맨 위에 있는 이분, 문제의 요분, 이분이 가장 많은 수익을, 캐시백을 받으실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데요. 그것은 저희가 생각하는 머릿속에 있는 부정적인 다단계에 대한 생각입니다. 다단계는 위에 있는 사람이 많이 받는 게 맞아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분들은 나중에 가입할수록 불리하고, 그리고 이분들은 이분의 수입을 절대 역전할 수 없다는 비밀이 있습니다. 하지만 암웨이는요, 반대로 내가 노력을 많이 한다면 나에게 사업을 전달한 이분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 스폰서를 통해서 매출이 얼만큼 발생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폰서를 통해서 나간 매출을 계산해 보면요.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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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총 팔십만, 피비는 생략하도록 할게요. 팔십만 포인트가 매출에 발생했고요. 여기서 찾아보면 육십만 이상, 육십, 구십만, 백이십만 이하이기 때문에 육 퍼센트의 적용을 받습니다. 그러면 육십, 팔십만 곱하기 육 퍼센트니까요. 사만 팔천 원. 네, 캐시백이 발생하는데요. 이것을 스폰서 혼자 다 갖느냐? No, no. 여기에는 내가 쓴 거, 그리고 내가 알린 A, B의 몫이 있잖아요. 이것을 빼주셔야 합니다. 그럼 나를 통해서 나간 매출은 어떠냐? 이십, 이십, 이십 총 육십만.
육십만도 육십만 이상, 백이십만 이하이기 때문에 육 퍼센트의 캐시백의 혜택을 받습니다. 그럼 삼만 육천 원이 발생하는 거죠. 그러면 결국에는요, 삼, 사만 팔천 원 스폰서의 매출에서 삼만 육천 원 나를 통해 나간 매출을 빼주시는, 빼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차액이 만 이천 원이 발생하죠. 사만 팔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뺐으니까요. 만 이천 원만 스폰서의 몫입니다. 그럼 삼만 육천 원 내가 다 갖느냐? No no no. Brand change만 해도 본인에게 이득이라고 했잖아요. 이분들은 아무에게도 전하지 않았지만 본인이 제품이 좋아서 브랜드 체인지 하셨으니까 그분들에게 혜택을 줘야겠죠? 이십만 피비면 삼 퍼센트의 캐시백. 삼 퍼센트. 그럼 각각 육천 원씩 빼서 드려야겠죠. 육천 원, 육천 원 플러스하면 만 이천 원. 삼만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 뺀 이만 사천 원이 저의 몫이에요. 와우! 박수. 가입은 스폰서님이 먼저 했지만 누가 더 캐시백이 많나요? 네, 맞아요. 저예요. 왜일까요? 스폰서는 나 한 명에게 정보를 전달했지만 나는 제품 쓰고 너무 좋아서 자랑도 정보 제공도 두 명에게 했죠. 만약에 이게 다섯 명이라면 어떨까요? 열 명이라면 어떨까요? 네, 맞아요. 많이 알린 만큼 더 많은 수익을 받을 수 있겠죠. 잠깐! 여기서 잠깐인데요. 어떤 분들은 에이 이만 사천 원 너 나가자! 에이 육천 원 너 나가자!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이 육천 원이요. 육만 원이 되면 그때도 저 주실 건가요? 육십만 원이 되면, 육백만 원이 되면, 육천만 원이 되면 저 진짜 주실 건가요? 그럼 당장 공증하러 가겠습니다. 이, 이 캐시백은요, 얼만큼 커질지 모르는 거예요. 저도 처음에 만 삼천칠백 원이 들어왔어요. 에게! 이거 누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? 하지만 지금은요, 제 캐시백이 어마어마해져서 이걸로 저희 네 식구가 맛있는 것도 먹고 맛있는 멋있는 옷도 사 입고 그렇게 살고 있답니다. 뭘 통해서요? 브랜드 체인지를 먼저 했고요. 그 감동으로 사람들에게 전달을 한 거예요. 나만 써도 혜택, 다른 누군가와 이, 혜, 이 혜택을 나누고 싶다면 더 많이 전달해 보세요. 그럼 더 많은 캐시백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.